누군데? 똑같은 아이디 아니야? 나 손 좀 제대로 한번 풀어보자. <clears throat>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첫 판이니까 내가 좀 얘기를 해주면서 할게. 그게 맞는 것 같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clears throat> 일단 상대가 올랜덤이니까 정찰을 일단 빨리 가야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정찰을 중요시 여겨야 됩니다. 정찰이 제일 중요해요, 스타에서는. 렉을 누가 이렇게 걸죠 대체? 렉 누구죠? 렉 누구죠? 아, 이러면은 이 아즈노폼으로 하면은 컨트롤이 안 돼요 여러분들. 바로 나갔잖아요 이거. 아, 이 튕겼네. 내가 렉이었나봐. 아이씨. <laughs> 피씨방인데 렉이 있어 이씨고. 빨빨 들어옵시다 우리. 아, 아까 한 명 강퇴했다고. 좋아요. <coughs> 어, 폭스 폭스바겐 폭스티비 보시나요? 고! <coughs> 재밌는데 키키. 자, 또 테란입니다. 이번에는 자리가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 <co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우리 붙었지만 그냥 할 겁니다. 상대가 한 명 테란이고 두 명 랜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 명 테란이고 랜덤이니까 나는 메카 갈게요. 나 나올 때까지 계속 병력만 뽑아주면 돼. 질럿 <coughs> 질럿 저글링 질, 저. 자, 스타에서는 정찰이 제일 중요하고. 자, 다섯 시에 다섯 시에는 없는 것 같죠? 다시 없죠. 오버로드 일로 세 시로 이동. <clears throat> 자, 한 명 자지 갈두.
<coughs> 흰색 프로였어? 자, 저프테. 원래 똑같아요, 동족. 저프테입니다, 저프테. 아, 진짜 왜 그러는데. 아. <laughs> 아야, 아파라. 가스를 네 마리를 캐고 있네요. 정신 못 차리네, 이 아저씨. 아, 아파요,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어떻게 잡았지? 아, 저글링이 나왔네, 벌써. 자, 팔렛 하나 올려주고요. 저프테라고 했잖아, 저프테. <coughs> 저글링 저그 마크하고.
미네랄이
아, 팩토리 너무 밑에졌는데? <coughs> 자, 투게이트에 테란, 테란 메카다, 메카. <coughs> 일 대일로 마크하고 있어, 일단. 그리고 지면은 얘기해주고. 어, 같이 온다, 여기, 여기. 질러 내려와. 이쪽으로 내려가 있어야지. 상황 봐야지. 메카잖아, 메카. 근데 상대는 벙커까지 졌어. 저거 에스씨비 쳤다는 얘기죠, 저거는. 일 대일로만 이기면 그냥 쓱 돌려. 성큰 하나 받고. 그렇지. 지, 질럿이랑 같이 싸워야지, 쉐어가. 아, 에스씨비 왜 이렇게 놀고 있어. <coughs> 이 대이야. 질럿 들어왔다, 질럿. <coughs> 저글링 빨리 여기 빠져, 빠져, 빠져. 뭐해, 저글링 빨리 본진 가야지. 다 털린다, 그러다가. 이러면 이제 힘들어지는 거야, 벌써. 드론 빼야돼. 그냥 빼야돼, 드론. 그럼 드론 그냥 빼. 딴 데로 빼, 제발.
부속 건물 완성.
종철아, 버, 그, 그 뭐야, 포토 박아라, 포토. 안쪽에 두 개 박아야 돼, 일단은.
<coughs> Hatchery 취소해라. 제가 드론 뽑아 빨리. <coughs> 자, 센터로 한번 가볼까요? Zealot 나오네. 야야야, vulture 씨.
연구 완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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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야, 나와봐. 씨발. 아, 길 좀 씨발. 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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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키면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첫 판이라 손이 안 풀리네 씨. 잡아. 어, 들어와 저글링. 나이스. 들어와. 덤비는 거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들어와. Vulture 싹슬스.
업그레이드 완료.
아, 이러면 또 내가 또 존나 빡세게 해야 되네. 뭔데? 씨발, 테란 하지도 못하는 새끼가 테란 한다고 이씨. 이런 애들은 박제시켜야 돼. 일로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뒤져. 뒤져. 경찰아, 내가 니 털린 만큼 테란 털고 있어. 엘씨비 다 털었다 야. 뒤져라 그냥. 저 봐봐. 그냥 뒤져. 뒤져 뒤져. 뒤져 뒤져 뒤져. 이러면 에스씨브이만 골라 조져줘야죠. 나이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 thank you. 바로 못 나오게 막아버리죠.
질럿을 셀이 잡아드릴게요. 내려오세요. 오케이, 나이스죠. 바로 뒤져버리죠. 어, 벌쳐요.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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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왜 까부는 거야? <clears throat> 그대로 밀어, 그대로 밀어. 나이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컨트롤 좀 하는데 재밌는데 이 새끼 이거. 빼 빼 빼 버려. 저그 가, 저그. 저그 가자. 저그 빨리 가야 돼, 저그. 저그 드론이라도 다 잡아야 돼.
아군이
고고. 탈 나왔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빠지고. 시간 벌 거 다 벌고. 여기에 몰래 숨어있다가 드론 나오면 또 털어줄게. 탈 어디로 갔니? 가자. 드론 털러 가자. 드론 털러 가자. 니네 spire 깨라. 어, 나 여기 드론 잡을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드론 끝.
업그레이드 완료.
<coughs> 제가 저기 도와줘야 돼. 우리가 초반에 타격을 너무 많이 봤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얘 드론 없네. 어. 아 근데 저 뮤탈만 없으면 내가 어떻게 해보겠는데. 돈 있니 혹시? 그러니까 너가 너무 멀어. 뭐니? 그래도 옥저버는 있네. 제가 빨리 뮤탈 나와야 돼. 돈 모아서. 어, 앞마당도 먹어. 야, 탱크 나왔다. 아씨. 이거 진다고? 이걸 이겨줘야 되는데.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거 끝내야 되는데.
갑니다. 입가이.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했다 본부. 확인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누라 본부. 목표 확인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뭔데, 씨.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설정. 이동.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알겠습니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이동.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설정. 전진 앞으로 위치는 갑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이동.
어, 저거 일단 끝내자. 테란은 거의 완전 마탱이 갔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다 엘씨비 다 털었잖아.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아, 이거 막아야 되는데. 저글링, 저글링 빨리.
목표 설정. 목표 설정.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갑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잘 가요. 아, 마스가 씨발 딱딱 안 찍히네. 왜 이러는 거야. 그래, 이걸 질 수가 없지.
목표 설정.
조만이 새끼야. 아, 한방 모자란다.
부속 건물 완성.
나이스. 아. 거리재기용 빠세이.
한 번 더 빠세이. <laughs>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가뿐하네.
내 옥저버의 활약 컸다.
어, 옥저버 좋다. <clears throat> 아, 이걸이겨. 그 컨텐츠 하나 뽑았다. 우리.